좋은 기운이 느껴지시네요. 요즘 취업도 잘 되지 않고 고민도 많으시죠? 저희 센터에 잘 오셨어요. 네, 그 마음 저도 이해합니다. 많이 힘드셨겠어요. 아, 아니요. 저는 이미 밥을 먹어서요. 밥집은 나가시면 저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세한 건 위로 올라가서 이야기할까요?
아, 선생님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쪽에 앉으시겠어요? 네. 선생님 어디 일자리 상담 오셨나요? 네. 저는 직업 상담사 신진아라고 합니다. 구직 신청부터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본인 확인을 위해서 신분증 혹시 갖고 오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신분증은 복사하고 드릴 거고요. 선생님, 그 희망하시는 일자리 관련해서 구직 신청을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 기재해 주시는 내용에 근거해서 적합한 일자리를 저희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취업을 원하시는 희망 직종 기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분야로 취업을 하셨을 경우에 희망 급여는 어떻게 되시는지 여기 기재 부탁드립니다. 아, 다 잘 쓰셨습니다. 제가 검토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빠짐없이 잘 기재해 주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직자 멘토링, 이미지 메이킹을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공공 일자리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취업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취업되신 업체는요.
구인 기업을 위한 일자리 발굴단, 구직자를 위한 일자리 상담실, 이 두 가지를 각각 운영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구인난과 취업난을 해소하기 위해 현장을 직접 찾아가 구인 기업과 구직자를 지원하고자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발굴단이란 관내 중소기업, 지식산업센터 등을 대상으로 현장 방문을 통해 채용 정보를 공유하고 지속적인 교류로 지역 특성에 맞는 적합한 인재를 알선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상담실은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방문하여 취업을 원하는 시민에게 취업 상담과 일자리 알선 등 현장 밀착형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현장에서 나오는 취업에 대한 욕구를 파악하고 소통을 바탕으로 일자리 발굴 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력 단절 여성, 중장년층 등 여러 계층의 시민들이 방문하고 계십니다. 일자리 센터에는 전문 직업 상담사가 배치되어 구직 신청을 도와드리고 일자리 정보와 취업 상담, 알선, 취업 교육 프로그램까지 구직의 전 과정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직자는 신분증 지참하시고 구인 기업은 채용 담당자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과 사업자 등록증을 지참하여 방문하시면 됩니다.